곰탱이도 이제 털갈이 하는구나. 아이고, 이것도 이제 털이 빠지네. 이것도 털갈이 하고. 얘는 그거 못 벗겨줘. 알았어. 자꾸 긁어가지고. 이것도 털갈이 하네. 어? 이건, 이건 털갈이 아니야? 이건 털갈이 아니네. 이렇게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라 좀. 이거 뭐지? 개가. 아이고, 개새끼도 지랄 같네 가지고 그냥. 비시고 뭐고 다 부러졌네. 어휴, 저 화상 저거 씨. 깜냥이 내가 호달기니까 <clears throat> 주워 숨어 있거나. 요 방금 있더만 요 도망갔네. 야, 담배 피워? 담배를 끊어. 담배를 끊으라고. 아줌마 목소리가 걸걸하네. 담배를 끊어 이 자식아. 응?
와, 덥다, 더워. 담배를 끊어, 아줌마. 어휴, 문대할 줄도 아네, 응? 응? 이 아줌마가, 이 아줌마가. 아이고, 참으로 시끄럽다, 시끄러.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유. 야, 이거는 에미뮤가 보내준 거야. 알았어. 있을 때 먹어라, 있을 때. 어? 뭐, 고뇌 영상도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응? 조금만 해가지고, 야, 이거 뭐. 아이고, 야, 이어서 먹어, 이어서. 아이고, 더워. 진짜 돈 있으면 에어컨 사고 싶다. 응? 돈 있으면 에어컨 사고 싶다. 아휴, 불쌍한 인생 같은 이라고.
이게 사람이 길러질 끼고 또 왜냐니까 그
세우는 것이자 나라 곳간에 보탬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주간
이십팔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강릉은 삼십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습도까지 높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더 덥게 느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도 더위 대비 잘 해주셔야 합니다. 기온이 점점
당신에게 좋은 보험 삼성화재.
뭔 소리야? 뭐야, 새가 이렇게 큰가? 한 앵두가 다 익었네.
수박이 하나 났음. 꼬재를 꼽아놨더만은 모친이 비료를 뿌려놨네. 신기하네. 뭐지? 접시꽃이 피는구나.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야, 깜냥은 이제 며칠 동안 이제 안 보이는구만. 야, 저놈이 며칠 안 보이더만 왔네. 응?
광고가 붙었습니다.
새롭게 태어난 지 나인티를 지금 소개합니다.
사진 A 사진 B 사진을 넣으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이 북한 특수군의 소행이었다고 주장하는 한 유튜브 영상.
이제 북한 특수군이 와서 광주 시민을 학살을 하고 죽이고 그걸 공수부대나 계엄군이 죽인 걸로 해서 서로 싸움을 붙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명백한 역사 왜곡 영상에 국내 대기업들의 광고가 줄줄이 붙었습니다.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갈래? 그럴까? 친구 셋이 모이면 없던 데이터도 생긴다. 영팀 데이터
에스케이텔레콤, 롯데그룹, 신세계그룹의 광고입니다.
에스에스지 닷컴.
전두환 신군부가
What is not fact, uh, YouTube, um, our company in, in a position to be um, the arbitrator of truth.
논란이 확산되자 구글은 지난해 유월 노란 딱지 정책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거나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유해한 영상에 광고가 붙지 않게 막겠다는 취지였습니다. 지금은 달라졌을까?
지난달 이십칠 일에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일본군 위안부는 메이지 시대 공산대감의 살상이다. 강제 납치된 조선인 여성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빨래터나 공장에서 또는 들판에서 일하고 있는 여인들을, 소녀를 어, 강제로
저런 새끼들한테 어?
여기에도 기업들 광고가 여러 붙었습니다.
후원하는 놈은 뭐야, 저 씨발놈들 저.
공설식품의 맥심. 천 개가 넘는 광고가 붙은 정치 채널도 있었고요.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거나 극우파 성향을 보이는 채널들에도 대기업들의 광고가 상당수 붙고 있었습니다. 한 빅데이터 분석기관이 대표적인 유튜브 정치 채널 스무 개를 골라 광고가 얼마나 붙는지 조사했습니다. 조사 기간인 작년 팔월 한 달 가장 광고가 많이 붙은 채널 일 위는 고성국티비였습니다. 한 달 동안 영상 이백 개를 올렸는데 천이백십삼 개의 광고가 붙었습니다.
확인이 되는
고성국티비는 지난 총선이 부정선거라는 근거 없는 주장을 하는 대표적인 극우 채널입니다.
이슈화하는 부정선거 어, 투쟁이 전개돼야 된다.
이 위는 역시 극우 채널 신의 한수로 구백십일 개, 삼 위는 이봉규티비 팔백일 개, 사 위 진성호 방송, 오 위 팩트티비 뉴스였습니다. 광고 개수에 동영상 총 조회수를 곱해 광고가 최대 얼마나 노출됐는지 단순 계산해봤습니다. 일 위는 신의 한수로 일억 칠천만 회, 이 위 가로세로 연구소 구천이백만 회, 삼 위 딴지방송국 칠천만 회, 사 위 고성국티비 육천백만 회, 오 위 진성호 방송 오천사백만 회였습니다. 그러나 이 숫자만으로 각 채널이 광고로 얼마나 벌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구글의 광고료 배분 방식이 복잡한 데다 아무에게도 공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글은 구독자 수 천 명 이상, 연간 누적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을 채운 채널에게 광고를 붙이게 해줍니다. 영상에 광고를 몇 개 붙일지는 유튜버들이 마음대로 정합니다. 영상의 맨 앞과 맨 끝에만 광고를 붙일 수도 있고 십 분 이상 영상에는 중간에도 곳곳에 광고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중간에 끊지 않더라도 팝업 형식으로 광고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광고를 많이 붙인다고 무조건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닙니다. 삼십 초 이하 광고는 시청자가 광고를 전부 봐야 광고료가 배분되고 삼십 초가 넘는 광고도 최소 삼십 초는 봐야 광고료를 받습니다. 광고를 많이 붙여도 시청자가 광고를 전부 건너뛰면 사실상 광고료 배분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구글과 유튜버가 광고료를 나눠 가지는 비율도 천차만별입니다. 구독자 수와 조회수, 추천수, 시청자가 영상을 본 시간은 물론이고 영상의 품질, 국가, 대기업 광고냐 아니냐에 따라 가중치가 다 다릅니다. 유튜버들이 광고로 정확히 얼마나 버는지는 구글과 유튜버 자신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유튜버들이 얼마나 버는지 슈퍼챗은 정확히 나오는데 이 광고 수입은 알 수가 없다, 이런 얘기네요.
네.
그런데 이런 수입에 대해서 세금은 제대로 매기고 있습니까?
그래서 기획재정부와 국세청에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유튜버는 자영업자라서 직접 소득 신고한 걸 기반해서 세금을 부과한다는 답이 왔습니다. 그런데 소득을 숨기거나 속여도 세무조사를 하기 전까지는 확인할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런데 대기업들이 자기네 광고가 이런 가짜뉴스나 혐오 차별 영상에 붙는 걸 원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자기네 기업 이미지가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대기업이 의도한 결과는 아닙니다. 유튜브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광고를 붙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업이 사전에 이런 막말 영상, 가짜뉴스, 정치 편향적인 영상에 광고를 붙이는 걸 걸러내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아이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똑똑하게 일을 잘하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못 걸러내는지, 얼마나 엉터리로 광고를 붙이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힘드네요. 자, 이거 챙겨.
피로회복 음료 박카스 광고입니다. 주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약국에서 파는 박카스 D와 달리 박카스 F는 젊은 층을 타깃으로 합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주로 판매합니다. 그런데 이 박카스 F의 광고가 극우 유튜브 채널에 상당수 붙었습니다.
피로엔 역시 박카스가 맞춤법이지. 누구나 나만의 필요가 있다.
동아제약의 첫 반응은 그럴 리 없다는 거였습니다.
저희는 아예 젊은 층의 어떤 브랜드 인지도 제고를 위해서 유튜브라는 채널을 이용을 한 건데 되게 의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이거는 전혀 저희가 타겟층을 고려한 부분하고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부분이.
실제로 동아제약이 유튜브에 요청한 시청자 타겟팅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 열여덟 살에서 서른네 살 사이로 지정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대학생들의 초점을 맞추기 위해 맞춤 관심사에 알바몬, 알바천국, 잡코리아, 사람인 같은 구직 사이트들을 넣어놨고 웹툰도 넣어놨습니다. 좀 더 범위를 넓힌 일반 관심사에는 게임과 미디어 엔터, 스포츠맨, 여행, 소셜미디어, 음악을 키워드로 넣습니다.
구매 의도로 더 촘촘하게 타깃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 준비, 외국어 공부, 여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은 한눈에도 극우 정치 채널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광고를 집행하기 위해서는 특정 조건들을 던집니다. 그 조건에 맞게 광고가 타겟팅돼서 나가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거든요. 이 제품의 경우에는 기존 제품보다.
깜냥 도망가는 거 봐라. 응? 깜냥 도망가는 거 봐. 응? 아이고, 이 통풍이 왔나? 발이 아프네. 아이고, 통풍이 왔나? 발이 아파. 깜냥 이거 되게 혼냈더만 이 자식이. 깜냥 봐라, 깜냥 저놈 자식. 이 아줌마는 왜 이래? 깜냥이 혼냈더만 이제, 이제 내 발소리만 나도 기겁을 하고 도망가네 이 자식이. 이게. 응? 아마 한동안 계속 그럴 거다. 이제. 이제 만두는 이제 뭐 완전 길냥이가 다 됐네. 만두는 길냥이가 다 됐어. 아줌마, 응? 야, 응, 뭘 달라고 자꾸 찡찡거리냐. 큰일 났네. 이 캐차이를 안 먹네 애들이. 아이고. 야, 니 로얄캐닌 두 개 먹지 않았어? 아줌마야. 응? 이 아줌마 봐라. 이제 막 문대고, 응? 꾸렁꾸렁거리네.
야, 아줌마 편식하지 말고 임마 캐차이도 팍팍 먹고 알았어. 아저씨는 발이 아파서 이만. 알았어, 이 아줌마야. 야, 이거는 막 깜냥도 먹어야지. 니만 입이라 이 자식아. 응? 야, 니만 입이여.